그런지 더 크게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우리 2024년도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절은 늘 말씀드리는 대로 맥추, 보리맥자죠. 예, 또 추자는 가을추라고도 하기도 결실추, 그래서 추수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맥추감사주일은 봄에 보리 또는 밀을 추수하고 난 이후에 이 모든 열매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지키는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 유대인들도 1년에 두 번 농사를 지었습니다. 봄에는 주로 밀과 보리를 농사해서 추수한 이후에 이렇게 맥추감사절 지켰고요. 그 다음에 가을에는 포도, 무화과 이런 과일을 농사지어서 추수한 이후에 수장절, 우리로 말하면 추수감사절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도 이제 봄에 보통 보리 농사 짓잖아요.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왜 7월 첫 주에 드리느냐? 봄이 끝나고 여름이 시작하는 7월 첫 주, 그러니까 봄에 농사를 마치고 나서, 지금 우리가 직접 보리 농사를 짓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7월 봄이 끝나고 여름이 시작하는 7월 첫 주에 전반기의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그런 의미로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는 거고, 또 후반기에는 추석쯤에 맞춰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실 이 맥추감사절 우리가 지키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 그래요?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앞에 걸 끄면 좀 더운 것 같고, 그죠? 자, 여러분 출애굽기 23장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아멘. 자, 출애굽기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뭘 지키라고 말씀하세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봄에 보리, 밀, 농사 첫 열매를 거두었기 때문에 봄에 농사 추수하고 맥추절 지키라. 그 다음에 또 뭘 지키라 그러세요? 수장절 지키라. 이건 연말에 밭에서 거두어 저장하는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맥추절과 수장절, 즉 추수한 이후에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예배로 드리라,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교단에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구약 시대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명령하신 그런 절기들이 다 예수님 안에서 성취됐는데 왜 지금 맥추절, 추수감사절 이런 거 지켜가지고 그전에도 먹고 살기 힘든 성도들 경제적으로 힘들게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교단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구약에 있는 모든 절기들이 예수님 안에서 다 성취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서 하나님 명령하신 안식일 지키라 하는 안식일 안 지키는 거거든요. 안식일은 본래는 요일로 말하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안식일 교회나 이런 이단들이 지금도 토요일날 모여서 예배하잖아요. 우린 토요일날 안 모입니다. 왜? 안식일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됐기 때문에. 여러분, 참된 안식은 주님 안에서 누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주일을 기념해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우리 예배를 드리는 거죠. 또 마찬가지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유월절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이단 중에 하나인 안상홍 증인회, 지금 뭐 장길자 하나님 하늘 어머니 뭐 이런 사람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 포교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 이단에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유월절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유월절 지켜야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설문조사한다 그러고 막 이렇게 이렇게 섭외해서 하다가 이제 끌고 가는 건데, 그런 데서 유월절 지켜야 된다고 하지만 우리는 유월절 지키지 않습니다. 대신 그 유월절 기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그 죽음과 그 희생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기도 주간으로 선포하고 고난 주간으로, 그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가 지나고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맥추절을 지키는 이유는 구약에서 명령하신 그 구약 때 지켜야 되는 그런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구약에서 하나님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니고, 그건 다 이미 사실은 예수님 안에서 절기가 성취됐지만은 하나님이 맥추절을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헤아려서 하나님을 더 온전하게 잘 섬기기 위하여 자원함으로 맥추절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맥추절이 있고 맥추절 지켜야 된다 그러고 맥추절 헌금해야 된다 그러니까 억지로 의무감으로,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맥추절을 명령하신, 처음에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잘 깨달아 알아서, 그걸 기뻐함으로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키는 것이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이 맥추절을 구약의 율법대로 지켜야 된다면 우리가 지금 맥추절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구약에 보면 레위기 23장에서 맥추절 제사를 이렇게 드리라고 하나님 명령하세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양 2마리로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이게 맥추절에 드릴 제사의 방법이에요. 하나님 명령하신. 여기 보면 뭐 안식일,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세서 50일을 계수하여, 이게 다 사실은 맥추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맥추절을 가리키는 동일어가 칠칠절, 오순절 다 같은 말이에요. 그때 첫 곡식으로 지은 새 소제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치고요. 뿐만 아닙니다. 뭐예요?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 수소 1마리, 숫양 2마리, 이렇게 해서 번제, 전제, 화목제 뭐 이렇게 드려야 하나님 명령하신 맥추절 예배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맥추절 이렇게 안 지키지요. 왜라고요? 이미 그런 절기들의 참된 의미는 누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그 제사법을 그대로 우리가 율법대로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추절을 지키는 이유는 뭐라고요? 그 맥추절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더 하나님을 온전하게 잘 섬기기 위해서 그 맥추절의 정신만큼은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온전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맥추절을 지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맥추절 구약의 율법대로 지키지는 않지만 맥추절 제사는 폐지됐지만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건 뭐라고요? 맥추절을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맥추절에 담긴 뜻과 의미와 하나님의 마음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맥추절 지킬 때, 맥추절 예물 준비할 때 억지로 의무 방어전 같은 안 하면 안 되니까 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절대로 예배드리거나 예물을 준비해서는 안 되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그렇게 예배와 예물을 잘 준비해서 하나님을 더 온전하게 잘 섬기는 이런 맥추감사절이 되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우리 맥추감사절 예배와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맥추감사절을 지켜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는 그런 절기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걸 잘 말씀해 주세요. 자, 우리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예, 맥추절을 지킬 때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이제 첫 열매를 거두고 그걸 하나님 앞에 가져다 놓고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자, 토지 소산의 만물, 첫 열매를 가져왔나이다. 그 어디에서 거두었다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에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긴 드리는데 이 예물은 단순히 내가 열심히 일해서 거둔 그 열매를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맥추절의 예물을 드릴 때 이 고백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에서 거둔 만물 첫 열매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맥추감사절 예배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거둔 돈으로 거둔 열매로 하나님 앞에 단순히 예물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장에서 라고 하는, 지금 내가 일하고 열심히 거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예물이 열매가 맥추감사절 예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물을 준비하실 때 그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준비를 하셨는가요? 맥추감사절 예배는 단순히 그냥 헌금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으로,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예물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또 어떤 고백을 하라고 말씀하세요? 자, 5절부터 9절까지 시작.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있던 곳 땅을 주셨나이다. 아멘. 자, 맥추절 지키면서 하나님 앞 예물 드릴 때 하나님 명령하세요. 이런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서 크고 강한 번성한 민족이 됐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여 괴롭히며 우리가 우리 조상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거기서 건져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나이다. 그래서 맥추절에는 우리가 본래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오늘까지 이렇게 하나님의 큰 복을 받고 살아오게 됐는지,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걸 고백하면서 감사로 예물을 준비하여 드리는 예물이 맥추감사절 예물이요 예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래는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지 않고 구원해 주시지 않았으면 우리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영원히 하나님 앞에 버림받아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고 선택해 주셨고 은혜 주셔서 예수님이 믿어지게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믿은 게 아니고 믿어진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셨기 때문에 믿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까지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런 고백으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이 신앙 고백으로 잘 예물을 준비해서 드리는 이 예배가 바로 맥추감사절 예배요 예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방도 찬송했던 것처럼 뭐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여러분, 오늘 이 찬양이 그냥 찬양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맥추절의 예물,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열납해 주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우리 맥추 감사절 예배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과 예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른 예배자들에게 복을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특별히 맥추 감사절 예물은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다. 맥추절은 특별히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은 맥추절에 첫 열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건 물론 봄에 농사를 짓기 때문에 새해가 돼서 첫 농사를 지어서 첫 예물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첫 열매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고 그 첫 열매를 드리는 데는 무슨 신앙 고백이 들어가 있다고요? 지금까지 살아온 거, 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누구에게로부터 왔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신앙 고백이 들어가 있고, 아울러 첫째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우리가 자녀가 여럿이 있어도 첫째는 그 의미가 좀 다른 거죠. 첫째는 의미가 달라요. 여러분, 직장에서 많은 월급을 받아도 첫 월급은 의미가 다른 거지요. 이 월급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첫 월급을 타면 여러 가지 이걸 뭐 해야지 하는 이런 작은 소망들을 많이 갖는데, 아마도 많은 자녀들이 첫 월급을 타면 그동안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표시로 참 선물이라도 준비해서 기쁘시게 해드릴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첫 열매, 그 첫 월급을 하나님께 전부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뭘 의미한다고요? 지금 나의 직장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 내가 이 직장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또 지혜와 능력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중요하지만 조금 뒤로 미뤄서라도 내 인생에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며 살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첫 예물을, 첫 월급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속에 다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믿음과 신앙 고백이 분명하지 않고는 이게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느냐. 하나님이 그 헌금을 보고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뭘 보고 기뻐하신다고요? 그 헌금에 담긴 그 사람의 믿음과 마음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어찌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6절 19절에도 보면 그런 맥추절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축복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자, 16절 19절 두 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맥추절 말씀하시면서 그런 말씀하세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맥추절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마음을 다하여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최고가 되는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 잡수시고 축복하시면 이렇게 엄청난 복도 주실 줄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확실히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거 믿지 말고 정말 하나님 제대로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 부귀영화와 하나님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 한 분 굳게 붙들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면서 진실된 참믿음을 가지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물질에 너무 얽매여 사지 마세요. 너무 우리가 물질에 얽매여 살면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도 한번 제대로 못 드리고 그렇게 살지 말고 정말 내 인생, 내 앞날, 내 목숨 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믿고 내가 하나님 한 분 바로 섬기겠다는 믿음으로 여러분 오늘 드리는 맥추감사절 예물도 한번 정말로 우리 마음을 다하여 준비해서 드릴 때 하나님이 그걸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복을 주실 줄로 믿고 여러분 앞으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가장 귀히 여기며 하나님 바로 섬겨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영육의 모든 삶을 정말 풍성하게 하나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거 믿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느헤미야서 8장부터 10장까지 내용을 보면 남유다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그때 총독이었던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성벽을 재건하고 난 이후에 놀라운 영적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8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난 이후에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어요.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말씀을 읽었는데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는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모두가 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모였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말씀을 읽고 듣는데 말씀을 펼 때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랬어요. 얼마나 말씀을 사모했는지 말씀을 앉아서 들을 수 없다. 다 일어섰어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모두가 아멘 아멘 응답했어요. 말씀을 다 듣고 나서는 모두가 엉엉 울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9장에 보니까 또 다시 그 다음날 모였어요. 그 다음에 회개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 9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 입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튿날 모여서 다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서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의 죄를 자복했다 그랬어요. 회개가 터져나온 겁니다. 왜 회개가 터져나왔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왜 자신들이 이렇게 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바벨론에 잡혀가서 포로로 살게 되었는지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는 절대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결단이 있었어요. 그 결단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맥추절의 첫 열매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제대로 드리겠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자, 느헤미야 10장 35절부터 37절 3절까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해마다 우리 토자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제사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그래서 39절입니다. 시작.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너무 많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동안 내가 먹고 사느라 정신이 팔려서 하나님 명령하신 맥추절에 첫 열매도 제대로 드리지 못했고, 또 십일조도 제대로 드리지 않다 보니 성전 곳간이 비어서 제사장들, 레위인들 먹고 살 길이 막막해졌고, 레위인들도 자기 뭘 먹고 살 궁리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말씀이 약화되고, 말씀이 약화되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엉망이 됐고, 그러다 보니 결국은 멸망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멸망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무엇부터 잘못됐는지를 깨달아 알고, 이제는 다시 그렇게 살지 않겠노라고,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정말 하나님 명령하신 맥추절의 첫 열매 십일조를 제대로 드려서 하나님의 성전 곳간이 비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다고 결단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맥추절의 예물, 십일조 예물, 이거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 고백을 증거하는 예물인 동시에 교회의 곳간을 비지 않게 하는 중요한 재원이요, 동시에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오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너희 창고에 쌓을 것이 없도록 축복하나 하지 않나를 시험하여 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그렇게 말씀하시겠, 여러분 하나님 시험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죽하면 얼마나 확실하게 말씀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시겠느냐. 잠언 3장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3장입니다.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하나님 물질로 바로 섬기면 어떻게 한다고요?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여러분 물질과 세상 영광 하나님 사이에서 오락가락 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한 분 진실되게 잘 섬겨 사는, 그래서 말씀에 약속하신 그 축복이 정말 우리 삶의 영육으로 넘쳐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맥추절 말씀을 들었습니다. 맥추절에 담긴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달아 알고 이 맥추절의 믿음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후반기에도 지나온 날들도 앞날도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이 넘치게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에 복을 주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